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아, 상쾌해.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딸랑딸랑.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헤이! 딸랑딸랑.
자, 홍방기 홍방기 하나 둘 셋 넷.
흰 눈 사이. 어머게, 어머게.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아, 상쾌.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아, 종소리 울려.
우리 삶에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졸려라.
종소리 울리란 말이야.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자, 아, 예.
빨리 달리자.
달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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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